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. 아, 오늘은 동천교에서 저 회동교로 해서 선동까지 팔 다시 일 코스 갈맷길 걷습니다. 네, 도보 인증대가 그 너무 희미해 가지고 그 수첩에다가 아, 잉크가 말라서 희미하다라는 메모를 남기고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. 이곳은 지인과 같이 가볍게 산행할 때도 가끔 찾는 곳입니다. 아, 오늘 이게 왜 호주의, 호주의보까지는 아니지만은 비가 많이 온다 그러네요. 현재 이거는 회동댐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지금 물이 많이 불었습니다. 아, 이 해동은 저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는 다리가 없어가지고 여기에 앉아 예, 다리 놓겠다고 예, 국현 출마자만이 들이 많이 얘기하던 곳인데 지금은, 지금은 인구가 많이 살다 보니까 아, 아주 사 차선인가 도로가 붕 들려가 교통량도 많아지고 참 이용하기 좋았었습니다. 특히 서동 서금 지역은 많이 낙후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공단도 들어오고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 갈맷길을 접하면서 오늘 더더욱이 스토리가 많은 회동 수원지로 해서 오륜대 상현마을까지 십 점 이 킬로미터인가요? 약 한 세 시간인데 나는 천천히 세월을 낚으면서 예, 그럴까 합니다. 예, 여기 또 보니까 앞에 분수대, 분수처럼 해놨네요. 아, 보기 좋습니다. 이건 제가 처음 보는 것인데요. 예, 오늘 걷는 이 코스는 이어 또 우리 임진왜란 때 또, 음, 일본에 그 애속되어 있을 때 참 수모를 많이 겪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그런 스토리도 보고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물이 막 많이 불어났네요. 이 회동 수원지 댐, 지금은 회동 저수지라고 부르죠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저수지라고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. 수은길은 끝나고 회동 저수지, 회동 저수지 올라가는 좋은 아들과 성룡이 갖는 그 상황을 전해드리려고 마이크를 준비했는데 마이크 작동을 잘 안 합니다. 현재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어, 회동 수원지 댐, 지금은 회동 저수지라고 부르죠. 그리고 아까 아래서 오면서 봐왔던 분수대인 줄 알았더니 분수대가 아니고 지난밤에 많은 비로 이렇게 경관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날파리가 한두 마리가 예, 서서히 같이 동행하고자 합니다. 이 지점 지나니까 예, 잘 안 찍힙니다. 그래서 한번 쭉 셀카 보면서 보겠습니다. 그래도 동수원지 댐 저희들이 넘쳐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. 재밌습니다. 지난밤에 많은 비로 아, 고도댐에서 내려가는 물이 참 폭포 같습니다. 아, 나는 밑에서 봤을 때는 무슨 분수대를 설치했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고도댐에서 흘러내려오는 그런 물줄기였습니다. 어, 과거에는 우리가 회동 수원지라고 불렀는데 지금 회동 저수지라고 부르니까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해동댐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쭉 둘러봅니다. 어, 앞에 보이는 저 철탑이 있는 옆에는 또 회동 수원지 동편으로 연결되는 수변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어, 주말이고 평일이고 많이 이 찾는 좋은 산책로가 되고 있습니다. 또 이곳은 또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, 그 스토리 중에서 특히 계작 고개와 누렁이에 대해서 한번 그 여기 안내에 적혀 있는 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현재 제가 카메라 비추는 부분이 예, 그 스토리가 있는 부근의 고개입니다. 계좌고개와 누렁이. <clears throat> 금사공단을 거쳐 해동동 동대교를 지나 계좌고개를 따라가면 아홉 산 사이에 가파르고 높은 고개가 있는데 속명으로 계좌고개, 누렁이와 충성을 기리는 고개라고 한다. 어느 날 서웅이라는 장정이 근무를 마치고 키우던 누렁이를 데리고 계좌고개를 넘다가 잠시 지쳐 잠이 들었는데 이때 들고 왔던 횃불이 바위 너덜지대에 넘어져서 불길이 휩싸이게 되었습니다. 이때가 임진왜란 때 방비하기 위해서 어, 동네에 가서 건물을 쓰는 초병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고개 밑에 있는 개울로 달려가서 그 누렁이가 자기 몸에 물을 적셔 주인이 잠든 주위를 뒹굴었다. 이것을 여러 번 되풀이한 누렁이는 지치도록 지치고 연기에 질식해 결국 죽게 되었고, 주인은 충성스러운 누렁이로 인해 목숨을 구하게 된다. 이 충성스러운 누렁이의 희생을 전해듣고 이 고개를 개가 생명을 구해준 고개라 하여 계좌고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지금도 포항가 가운데 쪽으로 쭉 산고개 넘어 어, 누렁이의 그 동, 동상이 서 있습니다. 시간 나시면 한 번씩 가보시면은 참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됐습니다. 뭐 해동동의 역사는 일제강점기엔 천구백사십 년 오월에 처음 댐이 건설되었다고 어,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내가 살던 어, 곳하고 산고개를 넘으면 되는 곳인데, 이거 참 얽혀있는 얘기들이 많습니다. 우리 어릴 때는 이 저수지에서 어, 민물조개, 민물조개가 참 컸습니다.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 죽고 하기도 하였습니다. 자, 이어지는 스토리.
어제가 철새였죠. 예, 저희가 좀 많이 꺾였습니다. 오른쪽 보이는 이 회동수원지가 과거에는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는 곳이었는데 개방년대가 좀 되었고, 또 지금은 주민의 의식이 향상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시키지 않습니다. 참 좋은 여가 이용하는데, 예, 것으로 많이 찾고 내 역시도 예, 자주 옵니다. 지금 걸어가는 이 왼쪽에, 이 왼쪽에 또 우리 선산도 있습니다. 선산에 있어가지고 우리 손주도 예, 울산에 있는 현재, 또 우리 현서, 이제 겨우 이제 이 단일 정도 되는데도 벌초할 때면 꼭 참석합니다. 하하, 참 사랑스럽습니다. 우리 고양이가 두 마리 벤치 위에서 놀고 있다가 내가 오니까 이제 자리를 비켜주네요. 예. 지, 진화 좀 잡주에 점심 식사에 됐습니다. 오늘 내 아내가 이렇게 주먹밥을 또 맛있게 샀네요. 예, 육 킬로미터를 통과했다고 나오네요. 오늘은 십 점 삼 킬로미터가 됐는데, 어, 절반이 넘는다는 얘기네요. 좀 더 천천히 가야 되겠습니다. 땅뫼산 황토 숲길입니다. 예, 조금 전에 제가 건너서 보니 이 길 많이 걷고 있는 것 웃음소리도 나고, 어, 편백나무 숲으로 우거진 것을 곧 도착했고, 어, 그 갈맷길 팔 다시 일 코스 중앙 스탬프가 있는 곳에 곧 도착하겠습니다. 여기는 맨발로 벗고 걸어서 그 지점에서 또 바로 씻을 수 있는 장소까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미터 통과, 앞으로 한 삼 킬로미터, 어, 오른데서 상현마을까지는 한 삼 킬로미터 된다는 얘기네요. 예. 중간 스탬프 지금 위치에, 예, 도달했습니다. 여기서 선동 상현마을이 삼 점 구 킬로미터네요. 예, 여기가 제 오늘 종점이 되겠습니다. 중간 스탬프가 있는 위치, 추억을 남기는 장소를 많이 만들어 두는데요. 가장 빛나는 순간, 또 꽃보도 노래를 본다. 예. 앞에 철탑 있고 보이는 것이 동편, 동편 해동수의 수분길입니다. 부산 갈맷길 칠백 리 팔 다시 일 코스 걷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위치는 오륜대 수원지 마을입니다. 땅뫼산 있는 쪽은 오륜대 본동마을이고, 여기는 오륜대 수원지 마을입니다. 현재 앞에 보이는 저것이 해동 수원지 둘레길 동편, 동편입니다. 쭉 저기도 상당히 길고 좋은 코스입니다. 쭉 도는데 끝나는 지점에, 끝 지점보다는 겨우 가운데로 저쪽에 뭐 흰 다리가 하나 보일 겁니다. 제 누리교인데, 과거에는 저 위에까지 쭉 올라가서, 어, 다시 돌아서 앞에 보이는, 어, 저곳이 부산의 어, 세 곳 있는 고분인데 해동 수원지하면서 다 수몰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기 뭐 일단 고분이라는 걸 아시고 참 저기면 좋겠습니다. 타임머신 타고 우리가 임진왜란 때 또 그 오륜대 수원지 마을에서 일 점 오칠 킬로미터 삼십 분 거리로 이정표가 되어 있습니다. 전체 거리로 어, 체크하니 팔백 미터로 나오는데 내가 좀 길을 아까 동대교에서 동천교 사이에 지난밤에 많은 호우로 수분길로 갈 수 없어서 뚝길 옆에 나와 있는 도로로 갔더니 이게 좀 키로가 좀, 음, 약 한 칠백 미터 정도 더 많이 걸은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 이어져 어쨌든 앞으로 삼십 분이면 어, 갈맷길 팔 다시 일 코스 마무리 하게 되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햇빛이 나도 나무 그늘에 옆에 수원지가 참 시원하게 만듭니다. 금도에 이래 좋은 수원지가 있다는 게 물 있고 이렇다는 것이 큰 자랑거리가 아닌가.
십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으며 세 시간 사십팔 분 이소요되었습니다.
갈맷길 앱을 까고 그랬더니 중, 중간중간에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를 잘 합니다. 십 킬로미터를 통과했다고 하네요.
아, 이번 비에 물 많이 떠내려 왔습니다. 음, 모르는 게 좀 딱 나옵니다. 자, 종교 직전입니다. 상현마을입니다. 해동수원지 끝자락입니다. 어, 갈맷길 팔 다시 일 구간 마무리합니다. 네, 세팅도 찍고, 네, 세팅도 찍습니다. 예.